예, 우리 가족은 이렇게 또 새벽 예배 갔다가 왔습니다. 우리 주영이도 이렇게 새벽 예배를 다닌답니다. 우리 와이프 운전 배워가지고 운전도 하고 참 멋져요. 날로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앉아.
아유, 우리 이제 포천으로 갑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형 보러 가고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고 올게요. 우리 주영이도 오늘 먼 길 가는데 시트에 앉아서 가만히 있어야 돼.
네.
그래. 화이팅!
아침.
<laughs> 아, 여기는 포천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여기는 빛과 소금 치유원입니다.
그것도 뭐 이렇게 위아래로 찍고 있어.
뽀로로는 혼자서 너무 멀리 가면
아, 이제 찍으셔야 돼요.
이거는 가려줘.
움직이지 마.
어, 벌써 찍었어요.
아, 좀 나와봐요. 백,
육십.
백육십?
네. 백십육이 아니지.
팔십사 년이면 몇 살이야?
여섯.
서른여섯.
이야, 벌써? 자, 요걸 잡으세요. 잡으시고 여기에 스틱 있어요.
네.
자, 들으세요.
아, 들어라고?
들으세요. 어, 그리고 버튼을 누르고 팔 쭉 펴세요. 어, 버튼 누르세요. 움직이지 말고 말씀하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뽀로로 보는 게 재밌어? 음. 뽀로로에서 누가 좋아? 친구 중 어떤 친구가 좋아?
오늘은 에디가 우주선을 타는 날입니다. 우리도 한번 가볼까요?
사모님은 포비가 좋아.
저의 건강 상태. 예.
예, 아까 혈관계는 건강하다고 했잖아요. 예.
노란 걸로 하나만 들어있네.
이게 초록색을, 그러니까 신호등하고 똑같아서 신호등의 초록색 정상, 점점 올라가고 낮, 올라가고 낮아질수록 어, 경계 상태예요.
혈관 저항.
혈관 저항력?
그게 뭐지?
우리가 저혈압이든 고혈압이든 어쨌든 피, 그, 그 순수하게 흘러갈 땐 저항이 없는데 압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는 비정상 혈을 갖고 있, 이제 지질 상태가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내장이 그,
네,
아,
어쨌든 지방이
지방이,
내, 내 지방.
있으니까. 음.
아,
이게 피하 결국은 결국은 모든 게 피에 생명 근원이 피고 피가 좋아야 되는데 기름이 있으면 어떻게 안전하지 못한 거죠.
혈관에도 지방이 쌓이니까.
음,
공기 중에 있는 거랑 똑같아.
예, 예.
자, 위장 기능을 한번 볼게요.
참.
소장이 중요한데 연동이 어, 흡수도나 이런 거나 연동 교수가 조금 몸이 이제 그냥 잘 흡수되고 잘 빠져나가야 돼. 조금 고, 약간은 지금 고착대가 있어서 연동이 조금 늦어, 그죠?
요즘에 자꾸 그 대변에서 혈액이 나와요. 혈액.
아니, 자주 아니야. 가끔 나오는, 가끔.
그 지방이 많이 먹으면 가끔이도 무조건 큰일이에요. 가끔을 큰일, 그, 그, 그 나오면 아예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음, 큰일이지.
어, 그거 아니 무서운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예.
기다리는 거야. 주영아 기다려봐.
내가, 내가 요렇게, 요렇게 있다가 우리 지금 직장암 걸린 사람 있잖아요. 이거 왜 지금 와 있어, 이게.
안 돼.
이거 오고 싶지 않죠?
음, 아니,
어, 그 조금, 조금 나온다는 거는 완전히 빨간 신호등이에요. 어, 그렇게 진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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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원래 안 나와야 되는 거지.
안 돼요, 나오면. 어허.
그렇죠. 아니, 그 치질 때문에 나온 거 아니에요?
치질 때문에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보면 이제 나와.
예, 예, 예.
어, 치질도 결국은 장내 환경이 안 좋다.
그렇죠. 예.
음.
아,
아마 제- 예전에 제가 치질 수술을 했거든요.
음,
아마 그 영향이 있을 거예요.
음. 지방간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지방간이 있어요. 대장 기능이 조금 떨어졌네요. 그래도.
예.
지금은 경각심 가져야 돼요. 그래도.
네, 네.
대장 고기 종류 좋아하시면 안 돼요.
고기 엄청 좋아해요.
어,
고기만 먹고 야채 아예 안 먹어요.
어, 그럼 대장 조심해야 돼.
과일도 안 먹고. 아, 진짜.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돼.
예, 예.
응.
췌장 기능도 정상으로 되어 있고.
아직은 그도 그게 젊은 사람은 좋아지려면 확 좋아지면 나빠지려면 확 나빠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 항상 어, 건강을 잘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자기 관리가 돼야 돼. 이게 목회 관리에 있어서.
음, 음, 음.
근데 이게 보면요, 정상으로 되어 있지만 수, 수치로 보면 조금씩은 떨어져 있어요.
음.
정상에서 조금씩 떨어져 있어. 어?
음.
신장 기능. 신장 괜찮은 것 같아요. 폐기능, 폐활량이 운동 안 하세요. 운동하세요.
운동하고 있어요, 지금 매주. 축구 찹니다.
폐활량이 증대되면 기관지염이나 각종 기침 현상 등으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어, 제가 선교에 대한 비전이 있는데, 저에게 선교의 마인드를 심어주시고, 또 남미를 소개시켜주고, 또 같이 남미를 품고 있는 어, 아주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저기 전광훈 목사님. 예.
뭔데?
이거 좀 유튜브 뿌려가지고 나의 이제 일생을 담는 거야.
어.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계속 해서 선교지 가서도 이걸 해서 예, 사역지를 알리고 진짜 기도 제목도 올리고 할 거예요.
나 이런, 나 이런 게 싫어. 응. 선교 열심히 하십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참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갑니다. 예, 포천에서 또 어, 좋아하는 형을 만나고, 예, 또 이제 좀 이따가 어, 효소에 관한 이야기도 듣고 이제 아산으로 가야 됩니다.
지가 안 돼.
목사님, 남미 이야기 한 번만 해주세요.
응?
이십오 일 뒤에 한 번만 봐요. 이십오 일 뒤에.
예?
그대 가문에 좀 남미 얘기. 응?
음, 음.
남미는 사랑입니다.
남미는 뭐야?
사랑입니다.
사랑이다. 예, 그렇죠. 아니, 목사님이랑, 예? 십 년 전에, 예?
또 진지하게 또 말면.
한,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선교를 왔다 갔다 했는데, 예, 그때 저를, 예, 꼬드겼던. <laughs> 그때, 예, 예.
꽂힌, 꽂힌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에 들어온 거지.
그러니까, 그때 제 마음에 불을 지폈잖아. 한번 이야기 한번 해줘요, 남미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라고.
<laughs>
선교는, 선교는 가야 돼. 가야 돼. 얘기를, 얘기를 백날을 들어도 몰라.
직접, 직접 가야지.
가서 살아봐야 돼. 살아봐.
맞아. 맞아.
죽어가는 영혼들을 봐야 가슴이 끓어오르지.
음.
맞아.
그래서 가야 돼. 살아봐야 돼.
오케이.
사는 게 선교요.
음.
그리고 남미의 영혼들을 봐야, 아, 내가 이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겠다. 내가 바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선교는, 선교는 내가 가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음.
가다 보면 은혜고, 살다 보면 은혜고, 살다 보면, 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더 악하고 연약한 존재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음.
어쨌든 저도 이렇게 지금은 아직 선교 파송을 받지 않았지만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고 한 삼, 한 오 년 뒤에 남미에서 봅시다.
이렇게 길게 잡아?
예?
왜 이렇게 길게 잡아?
아니, 저기서 또 서- 저기 한대, 선정한대.
어, 예. 여기 와서 철원 오대살을 또 이렇게 받아가네. 아, 너무 좋다.
이거는 우리 교회 권사님이 예, 재배한 건데, 이거 양백콩.
예.
네,
그 다음에 이거는 거의 뭐, 그, 그냥, 예, 오케이.
목사님 나 정리해갖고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매운 고추인데, 이거는 그냥 그, 저기 뭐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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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끓일 때.
네, 네.
요거는 그냥, 예, 이, 이거는 저기 뭐야, 오이고추?
음, 네.
예, 그냥,
예.
감사합니다.
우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요거 효소식품 제가 한번 십오 일 동안 한번 먹어볼게요.
잘했, 잘했어.
화이팅! 예.
지영아, 이거 놔두고.
이제, 이제.
어, 이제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집에 도착을 했고요. 어, 요 앞에 보이는 게 뭐냐면, 그거 오늘 제가 포천까지 가서 이제 또 이제 체질 검사와 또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를 하고, 음, 이제 효소식품을 사왔습니다. 아, 요거를 이제 먹고 제 몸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어, 한번, 음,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결과를, 어, 한번 제가 추후에 또 알려드릴게요. 이걸 먹기 전에 이제 구충제를 먹어야 된대요. 어, 그래서 구충제를 좀 먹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목회자라서 또 심방을 하다 보면 또 이것도 먹고 이제 해야 되는데 약간 그게 조금 부담이 되긴 하네요. 그래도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아무튼 선교사님도 만나고 제가 참 좋아하는 형을 만나서 또 교제할 수 있어서 참, 어, 오늘 하루가 참 복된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가을이 왔어요, 여러분. 코스모스가 너무 많이 만개했네요. 가을이에요. 꽃동철이에요.